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요, 내신 대비 파트 2. 자, 지난 시간에 내신 대비 파트 1에서는 해석에 대한 공부를 했다면 오늘은 내신 대비 파트 2, 문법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예요. 문법 엄청 많아요. 그런데 내신 대비에 나오는 문제가 문법이 정말 많이 나오는 학교도 있겠지만 사실 내신 대비는 지문의 내용을 이해하는 게 좀 더 중요한 거지 문법을 깨작깨작깨작 많이 내는 학교는 별로 없단 말이야. 그래서 선생님이 고등학교 문법은 딱 이 세 가지를 먼저 알고 들어가자라는 게 선생님의 기본 원칙입니다. 자, 내신 대비 문법 첫 번째, 우리가 내신 대비의 문법을 하기 위해서는 뭘 정확하게 알아야 되느냐? 바로 첫 번째, 동사에 대해서 아셔야 됩니다. 동사에 대해서. 그런데 이 동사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선생님이 얘기하는 동사는 뭐냐? 문장의 동사를 얘기하는 거야. 이 문장의 동사를 우리는 다시 말하면 뭐라고 부르느냐? 본동사라고 하죠. 본동사. 본동사라는 건 뭐야? 문장에서 대표 동사가 되는 걸 본동사라고 하는 거예요. 알겠니? 자, 그래서 이 동사를 이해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해를 하셔야 되냐면, 자, 우리가 문장을 봅니다. 문장은 기본적으로 주어가 있고 동사가 있어. 이렇게 문장이 쭉 가다가 마침표로 딱 끝납니다. 그게 바로 하나의 문장인 거야. 이해되죠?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주어 뒤에 접속사라는 놈이 붙어. 그리고 이 뒤에 콤마도 있고 또 접속사라는 놈이 또 붙을 수 있어. 띠로리. 자, 이렇게 어떻게? 자, 접속사가 나오면 반드시 접속사에 해당하는 동사가 하나씩 또 붙는 거예요. 접속사가 보이면 뭘 생각해라? 아, 접속사에 해당하는 동사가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동사가 뭐가 돼? 본동사가 되는 거고, 이 동사들은 뭐가 돼? 문장에 추가된 문장 속의 동사가 되는 거야. 그래서 문장의 동사와 추가된 동사는 다른 개념이에요. 그래서 본동사라는 건 본래의 동사, 문장의 대표 동사를 찾아서 동사를 찾고 이 문장의 동사가 뭔지를 알아야 문법을 가장 쉽게 이해할 수가 있어요. 그런 다음에 자, 그러면 이렇게 하면 끝입니까? 아니에요. 선생님이 지금 설명하는 건 뭐냐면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문장 속에 접속사 플러스 동사, 접속사 플러스 동사의 문장이 추가됐다면 접속사가 사라졌을 때 이 동사는 ing나 pp로 바뀌는 거예요. 즉 소위 말하면 뭐가 된다? 분사구문이 되는 거야. 다시 접속사가 사라지면 어떻게 된다고요? 이 동사가 ing가 되거나 pp가 된다. 다시 말하면 자, 원칙은 되게 간단해, 얘들아. 자, 문장이 있을 때 본래의 동사는 몇 개야? 하나야. 그런데 접속사가 추가되면 동사는 하나씩 늘어난다. 만약에 접속사가 없다면, 이 문장 속에 접속사가 없는 문장이라면 동사는 다시 하나야. 그러면 여기가 동사면 되겠니, 안 되겠니? 안 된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여기가 ing인지 여기가 pp인지는 그 다음 문제야. 다음 중 밑줄 친 부분 중에 어법이 틀린 것은 그러면 최소한 이렇게는 고를 줄 알아야 된다는 거야. 여기가 to부정사여서 틀렸다, 여기가 ing여서 틀렸다, 여기가 pp가 와야 되는데 틀렸다. 이거 말고 가장 기본적으로 아, 이게 어색하구나라는 건 이렇게라도 알아야 된다는 거지. 오케이? 자, 그러면 자, 지금 여러분들 동사에 관한 얘기를 한 겁니다. 자, 두 번째는요. 두 번째. 선생님이 좀 전에 뭘 얘기를 했었냐면 동사가 ing하고 pp로 바뀐다 그랬어. 즉, 우리가 최소한 문법 문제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능동과 수동은 이해하고 있어야 된다 그랬습니다. 어떤 학생들은 능동과 수동을 구분하기 위해서 뭘 하냐면 해석을 해요. 그래놓고 이렇게 얘기했죠. 아, 단어가 부족해서 저는 이걸 틀렸어요. 문법인데 단어가 부족해. 자, 봅시다. 능동과 수동을 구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능동과 수동을 구분하는 방법이 있는데 1, 2등급 아이들은 구분하는 방법을 어느 정도 알아요. 물론 해석도 돼. 단어를 더 많이 하니까. 그런데 3, 4, 5등급 아이들은 가끔씩 이런 거에서 틀려. 왜? 원칙이 없어서 그래. 자, 물론 능동과 수동에 대한 부분을 공부를 하시면 좋겠지만 내신 대비에 번번이 나오는 능동과 수동을 구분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자, 우리가 생각하는 능동이라는 건 다시 말해서 ing를 표현하는 거고, 영어에서 수동이라고 이야기하는 건 뭘 얘기해? pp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능동과 수동을 어떻게 구분할 수가 있을까? 됐니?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
뒤에 명사나 대명사가 오면, 자, ing 뒤에 명사나 대명사가 존재하면 이건 능동이야. 왜냐면 동사가 목적어를 가져올 수밖에 없거든. 이해돼요? 자, 그러면 수동은, 소위 말해서 수동은 수동태에서 온 거야. 그러면 목적어가 주어로 갔기 때문에 이 뒤에 있었던 것들이 앞으로 당겨지는 거지. 즉, 다시 말하면 pp 뒤에는 어떤 것들이 오느냐? to부정사가 오거나 또는 전치사가 오거나 또는 형용사나 부사가 오거나 아무것도 오지 않는다야. 이해돼요? 자, 능동과 수동을 구분하는 방법이 어떻게 된다고? 뒤에 무엇이 왔는지를 보고 판단한다고. 알겠니? 보세요. 선생님이 ing하고 pp는 여러분들 알다시피 ing하고 pp는 뭐에 해당하는 거냐면 형용사에 해당하는 거야. 그러면 형용사가 하는 역할은 뭐 하는 거예요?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는 거야. 그러면 선생님이 아까 ing 앞에서 끊고 pp 앞에서 끊어라 얘기했어. 해석은 어떻게? 뭐뭐에게 을를, 뭐뭐 하는 명사. 자, 뭐뭐 하기 위해서 또는 뭐뭐 된, 진, 된, 받은 명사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는 거지. 뭐뭐 하는 명사, 진된 받은 명사. 알겠니? 자, 어떻게 하다 보니까 해석하는 법도 같이 나오긴 했는데 얘들아, 능동과 수동을 구분하는 가장 첫 번째 방법은 뭐다? 뒤에 무엇이 왔는지를 보는 거다. 뒤에 무엇이 왔는지. 명사, 대명사가 있으면 어떻게 돼? ing. to부정사나 전치사나 형용사, 부사 또는 아무것도 오지 않았을 경우에 뭐가 된다? pp. 알겠습니까? 물론 100%가 이런 건 아니에요. 100%가 이런 건 아니야. 4형식 같은 경우는 목적어가 두 개이기 때문에 목적어가 앞으로 나가도 목적어 하나 있어. 즉, give라는 동사는 given이라는 표현이 돼도 뒤에 명사가 와요. 근데 일반적으로 영어에서 99%, 90% 이상은요, 거의 대부분 이렇게 문제를 접근할 수가 있어요. 그럼 나머지 10% 때문에? 물론 나머지 10% 중요하지. 그런데 여러분들이 해석할 때 거의 대부분은 이러한 패턴을 많이 볼 거라는 거야. 알겠습니까? 자, 1, 2등급 친구들 미안해. 3, 4, 5등급 친구들이 문법 문제를 풀기 위함인 거니까 여러분들이 보시고 이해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까? 자, 문법 두 번째, 능동과 수동의 구분이었어요.
자, 그러면 문법 세 번째 한번 봅시다. 자, 문법 세 번째는 뭐냐면 문법 세 번째는 접속사예요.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시험 문제에 나오는 세 번째가 바로 뭐냐? 접속사야. 접속사 하면 머릿속에서 딱 떠오르는 두 가지가 있을 거예요. 관계 대명사, 관계 부사. 이 관계 대명사와 관계 부사는 당연히 우리 뭐 선행사라는 무엇을 가져? 명사를 갖습니다. 그리고 해석은 어떻게 되느냐? 선생님이 접속사 앞에서 끊으라 그랬으니까 관계대명사나 관계부사가 나오면 끊으시고 해석은 전부 다 뭐뭐 하는 명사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지. 뭐뭐 하는 명사. 됐니? 자, 그러면 선생님 이 자리에 관계대명사가 들어가야 되나요? 아니면 관계부사가 들어가야 되나요? 라는 패턴에서 우리는 어떻게 알고 있냐면 당연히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들어와 불완전한 문장이 들어와를 봅니다. 즉 관계대명사 뒤에는 어떻게 들어와? 불완전한 문장이 들어와. 그럼 관계부사는 완전한 문장이 들어온다. 여러분들 다 알고 있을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 문제는 뭐냐면 <laughs> 선생님 이 문장이 완전할까요? 불완전할까요?를 몰라. 그래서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선생님이 알려주는 건 1, 2등급 친구들보다 3, 4, 5등급 친구들이 문법을 하기 위함이니까 자, 보세요. 완전한 문장과 불완전한 문장을 구분을 하는 가장 쉬운 방법 중에 하나는 완전한 문장이라는 건 주로 비동사가 들어옵니다. 비동사가 있으면 완전할 가능성이 99.9%야. 여러분들 수능 문법 작년 2017년, 18년, 19, 17년, 18년, 16년 이 수능 문법에도 완전한 문장과 불완전한 문장을 가지고 관계부사가 맞느냐 틀리냐라는 시험 문제가 나온 적이 있어. 그러면 관계부사가 맞는지 틀리는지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뒤에가 완전한지 불완전한지를 보는 거야. 근데 뭐가 있었어? 비동사가 존재했어. 어? 비동사 있으면 뭐야? 완전한 문장. 그럼 뭐예요? 관계부사. 맞구나. 이렇게. 이해됩니까? 그래서 관계대명사와 관계부사를 구분할 수 있는 가장 첫 번째는 완전 불완전. 그래서 완전 불완전의 뭘 보고 판단해라? 비동사가 있는지 없는지를 먼저 보고 판단해라 이 소리야. 그럼 선생님 불완전은 비동사, 네, 불완전은 비동사가 없죠. 주로 일반 동사가 들어갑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접속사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는 거. 됐지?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법에서 세 번째 접속사 파트에 대한 부분이 이어집니다.